자, 2018년 2회 11번부터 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전자기학. 대전도체 표면 전하 밀도는 도체 표면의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가, 뭐 뾰족할 때, 평평할 때 그런 면을 얘기하고 있죠. 자, 대전 도체는 일단 전기력선은 이 등전위면 표면의 수직으로 우리가 출입을 하게 되죠. 그리고 전기력선은 도체 내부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다. 즉 전하는 도체 표면에만 존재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크게 이렇게 곡선 이루어져 있는 것은 곡률이 작고요. 그렇죠? 그 대신 이렇게 곡률 반지름을 한번 그려봤을 때 곡률 반지름은 크다라고 하는 거 주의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뾰족한 부분은 곡률이 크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실제로 여기를 그려보면 곡률 반지름은 작게 되는 이런 부분을 좀 주의를 해야 되죠. 그래서 표면 전하 밀도는 뾰족할수록 커진다. 그쵸? 밀도는 뾰족할수록 거기에 집중이 되기 때문에 커진다. 1번이 맞는 답이 되겠네요. 12번 일정 전압의 직류전원에 저항을 접속해서 전류를 흘릴 때 저항값이 20% 감소하게 되면 흐르는 전류는 처음 저항의 전류의 몇 배가 되는가? 이것은 우리 뭐죠? V는 IR 요거 옴의 법칙을 지금 쓰란 얘기죠. 그치? 그래서 이건 일정하게 되면서 이 저항만 감소했기 때문에 지금 처음에 지금 전류를 이렇게 옴의 법칙을 적용했을 때, 자, 나중에 이 저항값은 처음에 저항값의 20% 감소된 거니까 우리 처음 저항값을 R1이라고 했을 때 20% 감소했다 그러면 1-100분의 20을 그 값에다가 곱한 값, 그쵸? 그러니까 얘는 0.8 R1이 되었다 이 얘기죠. 그래서 이것이 0.8 R1이 되었을 때 이때의 전류를 I2, 이때의 전류를 I1이라고 한다면 처음 저항에 흐르는 전류의 몇 배냐 그러면 I2를 지금 I1으로 나눈 값, 처음 거에 얘가 몇 배냐, 이것이 처음 거로 나눠준 값, 이걸 구하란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 I2는 자, 요 녀석을 분모로 보내면 되기 때문에 얘는 0.8 R1분의 V가 되고요. 이때 I1은 얘를 분모로 보내면 되기 때문에 R1분의 V 이렇게 되면서 이런 것들은 분모, 분자 각각 다 약분이 됐죠. 남는 것이 지금 0.8분의 1이니까 이걸 계산기로 두드려 보면 1.25배가 됐죠. 1.25배, 3번이 답입니다.
13번 유전율이 엡실론인 유전체 내에 있는 점전하 Q에서 발생되는 전기력선의 총수는 몇 개가 되는가? 이것이 우리 가우스 정리가 되는 거죠. 이 총수에 의해서 전개의 세기도 결정된다라고 하는 건데요. 역시 이때의 점전하 Q쿨롱에서 발생되는 전기력선 수는 이렇게 됐죠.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유전율로 이렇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유전율 자체로 그냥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되고 또는 얘는 엡실론 0, 엡실론 S분의 Q 이래도 되죠. 둘 중에 하나의 값을 찾아야 되는데 없으면 여기 있죠. 없다는 게 아니라 여기 있죠. 2번이 답이 되는 거죠. 14번 내부 도체의 반지름이 A가 되고요. 외부 도체의 반지름이 B일 때 외 반지름 C인 동축 케이블의 단위 길이당 자기 인덕턴스. 자, 이것도 공식을 여러분들 외워야 되는 문제죠. 근데 이제 외울 때 역시 정전 용량 가지고 좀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요. 여기 A고 여기가 B고 이런 관계가 돼 있을 때 이런 동심 원통 동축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2파 엡실론 제로였죠. 그리고 그것에 ln A분의 B. 그 다음에 이렇게 평행도선일 때 반지름이 A고 그때 거리를 D라고 할 때 요거는 반절로 줄어들게 되고요. ln A분의 얘는 D가 되죠. 또 이렇게 대지와 도선 사이에서의 정전 용량, 이거는 뭐 전기 영상법에 의해서 이 길이 EH를 사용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반지름을 A라고 하고 여기 EH가 되니까 역시 여기도 ln A분의 EH고 이 값이 동일하죠. 이것으로부터 지금 인덕턴스 L을 구하는데 L은 L과 C의 곱이 엡실론 mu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L은 C분의 엡실론 mu가 되면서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동심 원통 얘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요 값을 여기 분모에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보면 이 값이 나오죠. 그래서 내부 인덕턴스는 무조건 외워야죠. 8파이분의 뮤가 되는 거고요. 그때 여기 외부 인덕턴스 해당되는 것은 2파이분의 요거 정리한 거죠. 뮤의 ln a분의 b. 그래서 문제로 가보면 2파이분의 뮤 ln a분의 b 1번이 답이 되는 거죠. 1번. 15번 공기 중에서 1m 간격을 가진 두 개의 평행도체 전류의 단위 길이에 작용되는 힘이 얼마냐. 자, 이거 자주 나오는 문제죠. 이렇게 우리가 평행도선에 전류를 흘렸을 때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흐르게 되면, 반대 방향으로 흐르면 반발력 그랬죠. 반발. 같은 방향으로 흐르면 흡입력이 발생, 같이 흡연하자, 흡입력 이렇게 발생한다고 그랬죠. 그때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결론적으로 R분의 두 전류의 크기의 곱의 두 배를 한 것에 10의 마이너스 7제곱 이런 관계가 성립했죠. 나오게 된 배경은 우리가 이론 강의에서 이렇게 설명을 했었고요. 이 공식 사실상 여러분들 중요한 공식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식 한번 써보면요. 얘는 거리 R분의 2배의 두 전류의 곱에다가 10의 마이너스 7제곱이죠. 그리고 얘는 단위 길이당이니까 뉴턴 per 미터 이렇게 되고요. 1m 간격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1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역시 전류 1A가 역시 흐른다고 그랬기 때문에 여기다 다 1, 1 집어넣으면 남게 되는 값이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제곱이 되는 거죠. 1번이 답이죠. 1번. 16번 공기 중에서 코로나 방전이 자, 밀리미터당 3.5kV 이런 전계가 발생했다고 하면 E에 해당되는 거죠. 이때 이 도체 표면에 작용하는 힘, 여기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이니까 공식 F 요거죠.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 2분의 1 ED를 기억해야죠. 그리고 D는 또 엡실론 E라고 하는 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 식을 대입해서 2분의 1 엡실론 E제곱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이것을 풀면 E는 엡실론분의 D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E 대신에 요거를 대입해서 또 정리하면 2분의 1 엡실론분의 D제곱 이런 관계로 성립하게 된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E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 얘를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죠. 그래서 2분의 1에다가 공기 중이니까 여기는 8.855에 12명의 자식 있죠. 마이너스 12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E는 여기가 밀리미터당 3.5kV니까요. 일단 3.5kV 어떻게 됩니까? 3.5에다가 10의 세제곱이 되는데요. 이게 미터가 아니라 밀리미터당이니까 미터당은 더 커지겠죠. 그러니까 그 미터로 바꿔주는 값 세제곱을 한 번 더 곱해야 된다는 거죠. 밀리미터당이니까. 그리고 그것의 지금 제곱, 요것을 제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보니까 계산기로 두드려 보니까 54.23 정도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2번을 답이라고 해줘야 되겠죠. 17번 무한장 직선 전류에 의한 자계의 세기 구하라 그랬는데요. 무한장 직선 전류가 지금 이렇게 흐른다는 얘기죠. 여기 I라고 하는 전류가 흐른다고 하면 여기에서 거리 만약에 R만큼 떨어진 곳에서의 자계의 세기 뭐였습니까? 이 원의 둘레의 길이로 얘를 나눠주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I를 원의 둘레의 길이 얼마입니까? 2파이R이죠. 2파이R로 나눠주면 되고, 만약에 뭐 n번 감겨져 있어서 n번 흐른다 그러면 뭐 n 이렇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일단 자계의 세기는 이 거리에는 반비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3번 거리 R에 반비례한다. 3번을 답이라고 해줘야죠.
18번 전계 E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는 평면 전자파가 있다. 진공 중에서 자계의 실효값을 구하라. 지금 전계로부터 우리가 자계를 일단 구해내면 되죠. 둘의 관계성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 임피던스 뭐였습니까? 바로 여기 자계분의 전계 E에 해당되고요. 이것은 루트 얘가 엡실론 제로분의 뮤 제로 이거였고, 이걸 실제로 해보면 120파이 정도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계산해보면 377 이런 관계니까 결국 이때 자계의 세기, 자계, 전계, 자계 있을 때 이 둘의 관계로부터 H는 그럼 뭐가 됩니까? H는 얘네 둘이 자리 바꾸면 되죠. 그래서 377분의 1에 2 이런 관계가 성립하게 되죠. 그래서 요 녀석의 이제 실효값은 얘가 최대값이니까 실효값을 2, 2라고 했으니까요. 이제 실효값을 구하려면 H 역시 실효값 역시 377분의 1에 여기가 2, 2 이게 여러분 답이 되겠죠. 이것을 계산기로 두드려 보면 1분의 377, 1 나누기 377이죠. 해보니까 2.65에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정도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 거죠. 3번. 19번 비오사바르 법칙에 의하면 전류소에 의해서 임의의 한 점에 생기는 자계의 세기를 구할 수 있는데 다음 중 틀린 것을 구하라 그랬네요. 일단 비오사바르 법칙 생각해 보면 여기 미세한 부분 델타 L에 의해서 이것과 세타라고 하는 각이 이루어진 R만큼 떨어진 이곳에서의 자계의 세기, 그렇죠? 델타 H는 4파이 R제곱분의 I의 이 미소 거리, 그렇죠? 델타 L 사인 세타 이렇게도 표현하고요. 또는 이거 미소한 입장에서 보면 DH는 4파이 R제곱분의 I 사인 세타 뭐 DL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결국 보면 거리의 제곱에 얘가 반비례하게 되는 거죠. 가보면 자계의 세기는 전류의 크기에 비례하게 되고요. 그렇죠? 전류의 크기에 비례하게 되고 MKS 단위에 사용할 경우 비례상수는 여기, 그렇죠? 4파이분의 1이 맞네요. 나머지 이런 변수들이 있고요. 상수는 4파이분의 1 맞죠? 자계의 세기는 전류소와 P와의 거리에 반비례한다? No. 다시 한번 써보면 4파이 R제곱분의, 그렇죠? I sin 세타에 우리가 DL 이렇게도 쓴다고 그랬죠. 여기 DH가. 그래서 제곱에 반비례하지 거리에 반비례하는 게 아니죠. 3번이 틀린 거고요. 자계의 방향은 전류수와 전류소와 및 P와 연결하는 직선을 포함하는 면의 법선 방향이다. 맞다는 얘기죠. 4번은 맞고요. 자, 3번이 답이네요.
20번 x가 0보다 큰 영역에 엡실론 1이 3이고요. 작은 영역에 엡실론 2가 5인 유전체가 있을 때 엡실론 2 영역에서의 전개가 주어졌을 때 엡실론 1에서의 전개 E1을 구하라 그랬는데요. 자주 나오고 있는 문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여기 x가 일단 0인 이것은 평면으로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공간에서 이건 평면이 되고요. X가 0보다 작은 부분, x가 0보다 큰 부분이라고 할 때 0보다 작은 영역에서의 이 부분을 2로 표현했고요. 비유전율이 5고요. 얘는 엡실론 1이 3이 되는데 이때 2인 영역에서의 전개 E2를 지금 주어진 거죠. 여기가 20ax 플러스 30ay 마이너스 40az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이 평면 x가 0이라고 하는 이 평면에는 이 x 성분만 수직입니다. 나머지 이 둘은 접선 성분이다 이렇게 봐야 되죠. 우리가 공간에서 이런 공간좌표계가 이렇게 있을 때 x는 0을 나타내는 이 평면이 뭐냐? 이 z축과 y축을 포함하고 원점도 포함하는 이런 평면입니다. 평면. 그래서 이 x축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이 평면의 수직 성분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 요 둘은 접선 성분, 수평 성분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될 E1을 지금 구하라고 했는데요. E1은 뭐는 연속입니까? 전개는 이 접선 성분, 수평 성분이 연속이기 때문에 얘를 가져다 그대로 쓰면 됩니다. 여기 y 성분은 그대로, 그 다음에 z 성분도 그대로 적어주면 되고요. 이때 이 부분을 지금 찾으란 얘기죠. 전개 E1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에 지금 AX 요 성분을 지금 찾아라 그 얘기죠. 그럼 여기에서는 이게 수직이기 때문에 얘는 D가 연속이기 때문에 D2를 찾아봅니다. 이거의 D2 성분을 한번 찾아보면 나머지는 필요 없고요. 요것만 D2 성분을 찾아보면 우리가 D는 엡실론분의 2라고 하는 관계로부터 아하, 여기에다가 E2에 해당되는 유전율, 비유전율이 5니까요. 여기에다가는 5 엡실론 제로를 곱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거기에 20AX. 자, 나머지는 뭐 우리가 생각 안 해도 됩니다. 그대로 가져다 여기 썼으니까. 그래서 이것을 보니까 얘는 100에 엡실론 제로 AX가 되고요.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에서 D1으로 그대로 얘가 연속이기 때문에 D1의 여기 X 성분은 100 입실론 제로의 AX 그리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져다가 다시 여기를 채워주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요 관계를 이용해주면 얘를 이제 뭘로 나눠주면 됩니까? 비유전율이 3이니까 여기에서는 그쵸? 100 엡실론 제로를 3 엡실론 제로로 나눠주게 되니까 약분하면서 여기가 3분의 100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3분의 100, 30 마이너스 40 이걸 찾아주면 1번의 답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2018년 2회 20번까지 우리 전자기학 살펴봤고요. 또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